오늘 제가 속초에서 점심으로 짜장면과 짬뽕을 먹었는데요. 오늘 한번 소개하고 싶은 제 맛집을 잘 소개를 안 하는데 이 집이 조금 전통이 오래된 집이에요. 여기에는 뭐라고 써 있냐면 1969년, 그러니까 지금 현재 53년이 된 집인데요. 69년에 생겨서 지금까지 속초 사람들의 완전 고향과도 같은 그런 집입니다. 짜장면, 이렇게 짬뽕, 탕수육 이렇게 대표 음식들이 쭉 나오는데요. 볶음밥. 제가 짜장면이 소화가 잘 안 돼서 그렇게 많은 양을 먹고 이렇게 싶어도 이렇게 먹는 형이 못 되는데 짜장면이 정말 너무 지금 맛있게 먹었어요. 짜장면을 이 지금 동춘관이라는 곳이 원래는 속초 시외터미널 옆에 수복탑 옆에 그쪽에서 하다가 이쪽에 지금 영랑호 리조트 올라가기 전에 길목에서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. 속초에 이미 오시는 분들한테는 맛집으로 유명하실 테지만 한번 올려봅니다. <laughs>